일본 지하 아이돌 살인사건의 충격적인 전말. 2017년 9월 1일 시청 공무원 구라타 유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온다. 여자친구가 내 돈을 들고 도망갔어. 이름은 바바 히토미. 한 달 전에 전입한 거 맞지? 내가 조사를 좀 해봤거든. 자, 지금부터 후보를 부를 테니 히토미네 주소가 맞는다면 네라고 한마디만 해. 간단하지? 첫 번째, 도사카초 4번지. 다섯 번째, 나카마치 5번지 어바나이츠. 아, 반응 보니 알겠다. 어바나이츠 맞지? 고마워, 구라타 씨. 이틀 후 유미에게 믿을 수 없는 소식이 전해진다. 도쿄도 그린공원에서 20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는 22살 바바 히토미 씨로 지하 아이돌 그룹의 멤버로 밝혀졌습니다. 소속사 측은 히토미 씨가 최근 스토킹 피해를 호소해왔다고 진술했으며, 경찰은 시청 전산 시스템에서 피해자의 주민정보를 열람한 기록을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토커에게 주소 넘긴 시청 공무원 Y씨, 살인의 시작이었다. 죄책감과 주변 시선에 괴로워하던 유미는 끝내 퇴직을 결심하고 유력한 용의자가 체포되며 사건은 마무리된다.
지하 아이돌 스토킹 살인사건 시청 공무원 Y씨가 정보 제공. 스토커 피해서 이사했는데 공무원 Y씨가 집 주소 넘.
그로부터 3년이 지난 2020년 9월, 새로운 삶을 살아가던 유미에게 낯선 남자가 찾아온다. 저는 3년 전 살해당한 히토미의 팬입니다. 당신이 그 전화를 받은 게 아직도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재구성한 사건의 내막을 들어보시겠어요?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는 사건의 진상과 충격적인 진범을 소설 악연에서 확인하세요.